가장 가깝지만 가장 먼 거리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가장 가깝지만 가장 먼 거리.
부모와 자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네. 더 던져보십시오. <laughs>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 마음의 거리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는데요. 정말 사랑할 때는 정말 가깝고 정말 뭐든지 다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 같지만 이 사이가 한번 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관계를 회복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릴 뿐더러 시간이 지날수록 앙금만 더 깊어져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프로 중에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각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살아가는 이야기, 자신의 뭐 하는 일들에 대해서 또 그 일들을 통하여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 프로그램인데, 최근에 봤던 그 내용 중에 이혼 전문 변호사가 나왔습니다. 가장 빠르게 이혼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가장 빠르게 이혼한 사람 며칠 만에 이혼했을까요?
하루요.
하루.
신혼여행 갔다 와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그쵸. 뭐 우리가 흔히 듣기에는 뭐 신혼여행 갔다 와서 헤어진 사람도 정말 빨리 이혼한 사람이지만, 자, 이 프로그램에 나왔던 변호사가 가장 빨리 헤어졌던 커플은 결혼식장에서 헤어진 커플이라고 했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신부가 막 친구들과 사진을 찍고 지인들과 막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한 낯선 여자가 다가가서 쪽지 하나를 건넵니다. 그리고 그 쪽지를 열어보니까 이 쪽지 안에 뭐라 적혀있냐면, 저 남자 나와 당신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쪽지를 보자마자 신부가 그 자리를 박차고 결혼식장을 나갔고 그게 가장 빠른 이혼이다라고 변호사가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요, 진실 속에 거짓을 담아내기도 합니다. 진실을 전달하기 위해서 거짓을 조금 섞어서 이야기를 했지만 훗날 이 거짓이 더 큰 화가 되어서 완전히 관계를 깨트리는 일들이 참으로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처럼 진심을 전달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고 이 갈라디아 교회에 이 서신을 쓰기 시작했을 때는 바울에 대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을 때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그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율법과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들을 계속해서 퍼뜨림으로 이 갈라디아 교회가 바울에 대해서 불신하기 시작했을 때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이 갈라디아서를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수백 킬로 떨어진 곳에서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를 씁니다. 그리고 이 편지 안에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기 위해서 바울은 얼마나 많은 고민들을 했을까요? 그 고민을 십일 절 말씀에는 다음과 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바울이 직접 이 서신을 썼는지 아니면 눈이 좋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대필해서 썼는지는 우리 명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눈이 좋지 않아서 대필자를 써서 이 편지를 썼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바울이 눈이 좋지 않기 때문에 바울이 아주 큰 글자로 직접 이 서신을 썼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바울은 이 서신을 쓰기 위해서 자신의 마음을 다하였다라는 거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잦은 고난을 당합니다. 바울은 뭐 정말 많은 고통 속에서 육체가 완전히 다 무너져 내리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된 거죠. 그런 바울이 이 서신에, 이 서신은 내가 쓴 것이다라고 말하면 통하여서 바울은 그 가운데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토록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담아내고 싶었던 진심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을 경계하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아왔듯이 바울은 계속해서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육체를 따라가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서신을 마무리하는 그 가운데서도 바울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 아니, 함뿐이라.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네 가지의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육체적 할례와 율법을 지킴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행위 구원을 그들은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현대에 적용하면 종교 행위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예배 자리에 나온다고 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까요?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배 드리는 태도부터 달라야 되겠죠. 예배 자리에 나오는 그 가정부터 달라야 되겠죠. 우리가 예배 절대로 지각할 수 없고요. 이 예배에 우리의 온 마음을 다 담아내서 이 한 번의 예배를 온전하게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이 자리를 정확하게 지키지 못할 때도 있고, 이 예배 가운데 내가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 예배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완전한 나를 드러낼 수 없다라는 거죠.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바울은 뭐라 말합니까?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마음에 뭐를 해야 된다고요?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할례는 육체에 행하는 겁니다. 할례는 뭐 겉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할례는 무엇입니까? 마음에 할례를 행한다라는 거죠. 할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언약의 자리로 나아오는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할례를 받았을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할례를 받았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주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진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실한 신앙 고백에 우리의 삶을 담아내기 시작할 때 우리의 구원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박해를 면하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몇몇 이 기독교인들 중에 이 유대교의 핍박을 피해서 한편으로는 유대교를 믿고 한편으로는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음을 통해서 마땅히 짊어져야 하는 박해를 받지 않으려고 세상과 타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이 자신이 마땅히 지어야 하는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한 거죠. 좋은 게 좋은 거야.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타협해도 괜찮다라고 말하면서 모든 것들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믿음은 철저히 내 안에 있는 것을 비워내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받는 그 박해를 즐거움으로 감당할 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율법을 스스로 지키지 않는 자들입니다. 계속적으로 그들은 율법에 대해서 말을 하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죠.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이웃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신보다 믿음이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핍박하고 손가락질하는 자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입술로는 율법을 지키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온전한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들인 거죠. 믿음을 지키지 말아야 하는 그 자리에서는 믿음을 드러내지만 정작 믿음을 지켜야 하는 자리에서는 그들이 믿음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것에는 실수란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모든 이 행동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은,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않는 것은 그 안에, 그 자신 안에 여전히 예수에 대해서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들의 치부가 드러날까봐 그들은 거룩한 척 자신을 포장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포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매 순간마다 진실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그들은 육체를 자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어, 내가 이 교회에 갔는데, 이 갈라디아 교회에 갔는데 내가 그 사람들에게 이 율법의 말씀을 전했어. 그런데 어, 그들이 유대교로 개종했어. 이것이 그들의 자랑인 거죠. 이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기존 교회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 사람들을 뭐 이단으로 이렇게 돌이켰을 때 그들은 그것이 그들의 공로로 인정받게 되는 거죠. 제가 어저께, 그저께 저 금요일에 특수한 밥을 먹다가 신천지에 빠진 딸을 가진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같은 저희 어떤 교회가 이음교회 다른 이음 공동체라는 게 있는데 이 이음 공동체가 신천지로부터 이렇게 막 신천지에 빠졌던 사람들이 건져내는 사역들을 하는데 이 어머니가 급하게 이음 공동체를 이음교회라고 들어서 저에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근데 이 어머니가 막 울먹이면서 정말 급하게 긴급하게 저에게 말을 합니다. 한 곳을 소개받았는데 거기가 진짜 그곳이 맞는지, 이단으로부터 신천지로부터 건져내는 곳이 맞는지 아닌지를 계속해서 울먹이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그들은 여전히 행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진실 속에 거짓을 담아내지 않습니까? 신천지는요, 계속해서 그들이 포교 활동을 해야지만 그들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철저한 공로주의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공로주의가 많이 있죠. 아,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만큼 봉사했는데, 내가 그 교회를 위해서 이만큼 물질적으로 헌신했는데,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만큼 정말로 열심히 했는데 왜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범하는 오류가 뭡니까? 그들의 섬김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인 거죠. 우리의 섬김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같은 자들로부터 돌아서라고요. 그리스도인은 철저하게 자신을 죽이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나의 공로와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이요, 나의 자랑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와 명예와 안정적인 삶이, 그리고 좋은 차와 또한 좋은 집을 가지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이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자신의 자랑이 그리스도 예수, 예수의 십자가밖에 없다고 말이죠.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바울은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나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바울은 그 사실을 깨닫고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학식과 그 당시에 최고의 학자인 가말리엘 문화의 사람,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을 했었고, 또한 그는 철저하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율법 유대, 유대교에서 정말 유대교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죠. 그런 바울이요, 예수를 만난 이후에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다 버렸습니다. 자신이 자랑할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기 시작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자랑합니다. 자신의 겉으로 드러나는 많은 것들을요. 조금만 예뻐도 그 자신의 예쁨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을 자랑합니다. 뭐 조금만 말을 잘해도 그 말 잘하는 것으로 자랑하죠. 최근 유튜브가 이렇게 크게 활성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저런 것까지 자랑해? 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자신의 것들을 자랑합니다. 뭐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먹방을 잘 보잖아요. 먹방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하는 거죠. 뭐 저 먹는 게 뭐가 자랑이라고 뭐가 예쁘다고? 자, 그 먹는 걸 보면서 뭐 그 사람들에게 돈을 후원하고 왜 즐거워하냐고. 먹는 것조차도, 많이 먹는 것조차도 자랑이 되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자랑할 것이 없으면 저런 것들을 자랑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우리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뭐? 외모, 돈, 좋은 학교, 좋은 직장, 그리고 안정된 삶, 그것이 우리가 자랑으로 삼고 싶어하는 것들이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자랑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정말 자랑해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자신이 지금까지 잃었던 모든 것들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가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얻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얻음으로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예수를 얻음으로 무엇을 포기하셨습니까? 예수를 얻음으로 여러분들은 무엇을 버리셨습니까? 예수가 아닌 다른 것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자랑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바로 모든 것들을 다 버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나의 모든 삶의 영역에 그리스도가 채워졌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한평생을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 바울은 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새로운 창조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전히 변화된 새로운 창조가 나에게 일어났다라는 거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만난다라는 것은 전인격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것이라고요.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가치관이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전인격적인 변화라는 거죠. 그것이 새, 새 창조를 입은 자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툭 누가 건드리면 이런 말들이 고백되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전에 뭐 자주 말씀드렸죠. 씨씨씨에서 고백하는 그런 질문하고 답하는 그 내용 중에 모든 해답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삶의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 나에게 물어볼 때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성숙한 단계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긍휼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마음, 어떤 순간에서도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것들을 이 기억할 수 있는 그 긍휼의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예수의 흔적을 새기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 일꾼, 일꾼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 일꾼으로 자신을 소개하면서 바울이 말하는 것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된 그의 삶은요, 옥에 갇히고 매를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사심에 강한 태장을 다섯 번이나 맞고 돌에 맞고 세 번이나 배가 파선돼, 파선, 파선되어 일주야를 바다에서 헤매기도 합니다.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핍박과 이방인의 핍박과 주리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헐벗고 세상을 등지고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는 그의 삶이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었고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새 사람이 되었는데 나에게 주어지는 삶이 뭐라고요? 핍박과 고난의 연속이라는 거죠. 아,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평안할 줄 알았는데, 고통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리스도의 일꾼된 바울은 참으로 많은 고통들을 감수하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고난에 대해서 묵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마땅히 지어야 되는 그 십자가의 고난들을 우리가 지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수많은 육체적 고난 가운데 바울은 자신이 철저하게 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깨달아지기 시작했을 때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바울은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약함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리로 우리를 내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약해질 수 있는 자리, 그곳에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죠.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흔적, 흔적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스티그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자, 노예의 증표입니다. 노예의 낙인입니다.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죠. 인두 같은 데 노예의 문양을 새겨서 그것을 뜨거운 물에 달궈 지지는 것. 이거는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흔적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의 흔적이 뭐냐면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이 당했던 그 고통 가운데 자신의 몸에 새겨진 상처들을 바울은 예수의 흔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바울의 그 상처가 늘어날수록 복음의 역사도 함께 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을 바울은 주님의 흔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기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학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썩고 죽기 시작할 때 열매가 맺힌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철저히 죽어야 됩니다. 철저하게 낮은 곳으로 나아가야 되고 철저하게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 그곳 가운데 그리스도의 흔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섬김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섬기는 자들이 되어 주십시오. 남들이 손 내밀지 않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뭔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어떤 측은한 마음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 자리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그곳이 여러분들이 주님의 흔적을 새기는 그런 자리일 줄 믿습니다.